자, 이번에 배울 거는 화폐 지불법입니다. 돈을 지불하는 방법이에요. 자, 두 종류가 있습니다. 지불하는 방법의 수와 지불하는 금액의 수. 중요한 거야. 요거는 공식으로 외우는 것보다는 한 번 정도 예를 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줄게요. 자, 지불 방법의 수하고 금액의 수의 차이를 잘 이해를 합시다. 자, 100원짜리가 3개가 있고요. 그 다음 50원짜리가 2개가 있어요. 그리고 10원짜리가 역시 2개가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이걸로 돈을 지불하는 방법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고민을 한 거야. 돈을 지불하는 방법이 몇 가지나 될까? 한번 고민해 본 거야. 돈을 지불하는 방법. 오케이? 자, 돈을 지불하는 방법이 몇 가지나 될까? 한번 해볼게요. 100원짜리 3개와 50원짜리, 10원짜리 2개씩 있는데 돈을 지불하는 방법은 100원짜리를 내지 않아요. 왜? 50원짜리 내면 되니까. 지불하는 방법. 아니면 1개, 아니면 2개, 아니면 3개 이렇게 다 낼 수도 있고. 그러면 이때 50원짜리는 하나도 안 내도 돼. 아니면 1개 지불하거나 2개 지불하면 되겠지. 자, 100원짜리를 하나 썼을 때 50원짜리는 안 써도 되고 하나 써도 되고 2개 써도 되고 다 동일하겠지? 이렇게. 그 다음 10원짜리는요. 10원짜리는 역시 안 쓰면 안 되잖아. 다 안 쓰면 돈을 안 낸 거니까 하나는 써야지. 안 냈으니까. 아니면 2개 이렇게. 자, 그럼 이 경우는 50원짜리 하나를 지불했으니까 10원짜리 안 내도 되고 하나 내도 되고 2개 내도 되고, 마지막 여기도 50원짜리 2개를 지불했으니까 10원짜리는 안 내도 되고 하나 내도 되고 2개 내도 되고 이렇게 되겠네. 그럼 결과적으로 요 0에 대해서 3개씩 나오잖아. 이렇게 1에 대해서도 3개, 2에 대해서도 3개, 3에 대해서도 3개씩 나와. 그리고 요 2에 대해서도 몇 개 나와? 요 2에 대해서도 10원짜리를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은 3가지. 1일 때도 3가지. 0일 때는 2가지네. 그러면 얘만 여기가 0이라는 것만 하나 더 있었다면, 이렇게 0을 한번 써준다면 이 가지수는 100원짜리 3개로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은 4가지가 돼. 안 내도 되니까. 50원짜리 2개로 낼 수 있는 방법은 각각에 대해서 몇 가지씩이야? 3가지씩이야. 그리고 10원짜리 2개로 지불할 수 있는 방법도 각각에 대해서 몇 가지씩? 3가지씩인데 맨 위에 이 한 가지는 뭐야?
요거는 돈을 지불하지 않은 거지. 요 한 가지는. 요거는 돈 안 낸 거잖아. 그래서 그 한 가지를 빼주는 거야. 이게 지불 방법의 수야. 그래서 보세요. 동전이 종류별로 L, M, N개 있다면 L에다 1 더하고 M에다 1 더하고 N에다 1 더해서 곱하는 게 지불 방법이고, 한 개를 왜 빼준다? 돈을 안 내는 거니까. 그래서 100원짜리 3개로 낼 수 있는 방법은 1을 더해서 4가지. 50원짜리 2개를 낼 수 있는 방법은 3가지. 10원짜리 2개로 낼 수 있는 방법도 1을 더해서 3가지 곱해주는데, 한 가지는 돈을 안 낸 거니까 뺀다 이 말이야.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 지불 방법이 아니라 지불 금액의 수, 이렇게 물어봐. 그럼 방법이랑 금액이랑 뭐 차이가 있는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보세요. 지불 금액의 수는 뭐냐 이 말이야. 이거는 달라. 왜요? 잘 보세요. 자, 이 개수에서 0, 2, 0하고 1, 0, 0은 다른 거지. 왜냐하면 지불하는 방법으로 봤을 때는 50원짜리를 두 개 준 방법이하고 100원짜리 하나를 준 방법은 다르잖아. 방법은 다르잖아. 50원짜리를 두 개 준 거고 100원짜리 하나를 준 거니까 방법이 달라. 그런데 금액에서는 어때? 50원짜리 두 개 주나 100원짜리 하나 주나 똑같이 100원 준 거야. 100원 준 거야. 100원. 그러니까 그 금액은 100원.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100원. 50원짜리 두 개나 100원짜리 하나나 똑같은 게 돼버린단 말이야. 110원을 지불하더라도 여기서는 지불하는 방법에서는 50원짜리 두 개와 10원짜리 하나를 주는 거하고 10원짜리 하나하고 100원짜리 하나를 해서 110원을 주는 방법은 달라. 여기서는 다른 걸로 보는 거야. 그런데 지불 금액에서는 둘 다 110원 준 거야. 50원짜리 두 개에 10원짜리 하나도 110원이고 100원짜리 하나, 10원짜리 하나도 110원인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같은 걸로 봐야 돼. 그래서 지불 금액은 문제가 복잡해지는 거야. 그러면 여기 보세요. 지불하는 금액은 어떤 식으로 하느냐? 그러면 돈이 겹칠 거 아니냐. 그럼 겹치는 큰 단위를 작은 단위로 바꾸면 돼. 왜냐하면 이게 100원짜리냐 50원짜리냐 중요하지 않거든. 단지 얼마냐 그 금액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큰 단위의 돈을 작은 단위의 돈으로 바꿔버려라 이 말이야. 그러면 지금 겹치는 게 뭐냐면 10원짜리와 50원짜리는 겹치지 않아. 10원짜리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100원짜리와 50원짜리가 겹쳐요. 무슨 말이지? 50원짜리 두 개가 100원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100원짜리가 겹쳐. 여기는 두 개 해봐 20원밖에 안 되니까 50원짜리는 겹치지 않지만. 그래서 큰 단위를 100원짜리를 50원짜리로 바꿔줘야 돼. 그러면 지불 금액에서는 50원짜리가 몇 개가 되겠냐? 100원짜리 3개가 50원짜리로 환산하면 6개니까 원래 있던 2개랑 해서 8개로 바뀌는 느낌이고 10원짜리는 그대로 2개가 되는 거야. 그럼 요걸로 돈을 지불을 한다 생각하면 돼. 그러면 50원짜리 8개로 지불하는 방법은 9가지였고 10원짜리 2개로 돈을 내는 방법은 3개였어. 거기서 안 내는 거 한 가지를 빼주면 이것이 지불 금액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요거를 꼭 기억을 해야 돼서 지불 방법은 지불 금액하고 다른다. 지불 금액은 겹치는 돈을 큰 단위를 작은 단위로 바꾸더라. 이렇게 잘 기억을 해주면 되겠어. 무슨 말겠지? 요거 문제 풀면서 다시 복습하겠고. 그 다음에 약수 문제가 있어요. 약수 문제. 약수 문제는 앞에서도 한번 써줬지만 다시 한번 써보자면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약수에 대한 개수가 나오는 거지. 자, 그래서 약수 문제 잘 기억하세요. 어떤 n이라는 숫자를 소인수 분해했더니 a의 x승, b의 y승, c의 z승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약수 개수 몇 개예요? 물어보면 x에다 1 더하고 y에다 1씩 더하고 여기다 1 더하고 여기다 1 더하고 여기다 1 더해서 곱해준 그 개수만큼이 약수가 나오는 겁니다. 중1 때 약수 개수 배웠어요. 지수에다가 1씩 더해서 곱해준 것이 약수의 총 개수가 되고요. 그 약수를 다 합하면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약수를 다 합하면 A가 X개 있지? 그러면 잘 보세요. 처음 보는 거니까 1부터 A1승, A2승, A3승 쭉쭉쭉 AX승까지 싹 더하고 B도 Y승까지 있지? 그러면 1부터 B의 1승, B의 2승, B의 Y승까지. C도 Z승이 있지? 1부터 C의 1승, C의 Z승까지 더해서 싹 곱해주면 이것이 약수의 총합을 구하는 공식인 거야. 반드시 외워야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선생님 예로 들어주세요. 예를 들어줘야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숫자가 60이에요. 그럼 60의 약수는 몇 개니? 이렇게 물어볼 거야. 그지? 그리고 60의 약수를 다 더하면 얼마니? 이렇게 누군가 물어볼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계산한다? 60을 소인수분해 하시라 이 말이야. 60을 소인수분해하면 2의 2승, 3의 1승, 5의 1승 이렇게 돼. 그러면 약수 개수는 몇 개니? 약수 개수는 약수 개수는 몇 개일까요? 그러면 요 지수에다 1을 더해서 3 곱하기 여기다 1 더해서 2 곱하기 여기다 1 더해서 2. 그래서 12개 나옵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돼. 그러면 그 약수를 다 합하면 얼마니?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그 약수를 다 합하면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면 2의 2승이니까 1부터 2의 1승, 2의 2승까지. 그 다음 3의 1승이지? 그럼 1부터 3의 1승까지. 그 다음 5의 1승이지? 그럼 1부터 5의 1승까지. 이렇게 해주면 돼. 이것이 약수의 합이야. 알겠어? 그 다음에 약수를 모두 곱하면 얼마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중요하죠? 약수의 곱은 몰라. 그동안 많이 모르고 있었지. 약수의 곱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그 n이라는 숫자를 약수 개수를 2로 나눈 수만큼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무슨 말이겠어? 이 n이라는 60의 약수를 모두 곱하면 60에 몇 승이 되냐 그러면 60의 약수가 12개니까 12개를 2로 나눠준, 즉 60의 6제곱이 모든 약수를 다 곱한 거예요 라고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알겠어? 왜 그렇게 되나요? 약수 12개를 굳이 안 써도 되겠지만 다 한번 써보자면 60의 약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1과 60이 있고요. 2와 30이 있고요. 3과 20이 있고요. 4와 15가 있고요. 5와 12가 있고요. 6과 10이 있고요. 무슨 말이 갔어? 이렇게 해서 12개가 나와. 그러면 약수 개수는 12개라는 것이 표현된 거고, 이 약수를 다 합하면 얼마인가요? 그렇지. 그럼 이걸 다 더하는 게 되겠지. 근데 이 과정에서 요렇게 3개를 곱하면 1 플러스 요렇게 곱하면 2 플러스 요렇게 3개를 곱하면 3 플러스 이걸 전개하면 이게 다 더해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기억을 하고요. 외워버리세요. 약수를 합을 구하는 공식 외우시고, 그 다음에 약수를 모두 곱하면 얼마냐? 그럼 이걸 전부 곱할 거 아니냐. 그지? 이걸 다 곱한다 그러면 이거 곱하면 60, 60, 60, 60, 60, 60이야. 그래서 60이 총 6번 곱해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공식으로 꼭 외워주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약수 문제에서 n이라는 숫자가 ax, b의 y승, c의 z승으로 소인수분해 되면 약수 개수는요, 지수에다 1씩 더해서 곱해줍시다.
약수를 다 합하면 얼마예요? 그러면 AX승이니까 1부터 A1승, A2승 쭉 AX승까지. B도 마찬가지 1부터 시작해서 B의 1승 쭉쭉쭉 B의 Y승. C의 Z승이니까 C도 마찬가지 1부터 C의 1승부터 C의 Z승까지. 이렇게 더해서 싹 곱해주면 그게 약수의 총합이 되고요. 약수를 모두 곱하면 얼마예요? 그러면 그 n이라는 숫자가 몇 번 나온다? 약수 개수의 절반인 지수승으로 나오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걸 꼭 기억을 합시다. 오케이? 자, 47번. 10원짜리 동전, 100원짜리 동전이 두 개 있고요. 50원짜리가 3개, 10원짜리가 4개 있을 때 거스름돈 없이 돈을 지불할 때 지불 방법의 수, 지불 방법이네. 지불 방법. 그러면 100원짜리 2개 낼 수 있는 방법 3가지, 50원짜리는 4가지. 안 내도 되니까. 10원짜리 4개로 낼 수 있는 방법은 5가지인데 여기서 다 안 낸 것은 돈을 안 준 거니까 한 가지를 빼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59가지가 나옵니다. 오케이. 그 다음 10,000원짜리가 있네. 이번에는 10,000원짜리가 3장, 5,000원짜리는 2장, 1,000원짜리는 6장이 있습니다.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해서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하고 금액의 수를 각각 구하세요. 그럼 지불 방법의 수는 뭐지? 방법의 수. 100원, 10,000원짜리 3장으로 낼 수 있는 방법은 4가지. 안 줘도 되고 하나 줘도 되고 2개, 3개 이런 식으로. 5,000원짜리 2장으로 낼 수 있는 방법은 안 줘도 되고 1장 아니면 2장 주니까 3가지. 1,000원짜리 6개 낼 수 있는 방법은 7가지 이렇게. 이 중에서 다 안 준 거는 한 가지는 돈을 안 준 거니까 빼야 돼. 그래서 83가지 이렇게 되고요. 오케이? 자, 지불 금액의 수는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금액의 수는 돈이 충돌되는 큰 단위를 작은 단위로 바꿔주라 그랬는데 돈이 충돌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 1,000원짜리하고 5,000원짜리가 충돌되지. 1,000원짜리가 6장이나 있으니까 충돌되네. 어? 5,000원짜리하고 10,000원짜리도 충돌되지. 그럼 바꿔. 1,000원, 10,000원짜리 3장을 5,000원짜리로 바꿔. 그러면 5,000원짜리가 몇 장이 돼? 얘가 6장으로 바뀌네. 원래 2장 있었으니까 8장. 1,000원짜리는 6장. 그런데 얘도 충돌이 되지, 돈도? 그럼 또 바꿔야지. 또 바꿔야지. 충돌되면 바꿔야지. 5,000원짜리 8장을 1,000원짜리로 바꿔. 40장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1,000원짜리 몇 장으로 바뀌는 셈이 되겠어? 46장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결과가 되겠지. 그럼 이 46장으로 내가 돈을 지불하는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하나도 안 주는 건 안 된 거니. 하나 주거나 두 장 주거나 46장을 다 지불하거나. 46가지네.
49번. 100원짜리 동전 3개 있고요. 50원짜리 동전 3개 있고요. 10원짜리 동전 3개 있네요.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 그랬네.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 그러면 지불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100원짜리 3개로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은 4가지야. 안 줘도 되고 하나, 둘, 세 가지 줄 수 있으니까. 50원짜리 3장, 3개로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은 4가지. 10원짜리도 마찬가지로 4가지. 이 중에서 하나는 돈을 안 준 거니까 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63 이렇게 되고 이게 A가 되겠지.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을 B라 그랬어요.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금액은 돈이 충돌하면 어떻게 하자? 큰 단위를 작은 단위로 바꿔. 10원짜리하고 50원짜리는 충돌하지 않네. 10원짜리가 3개밖에 없으니까. 근데 100원짜리 50원짜리가 충돌해요. 50원짜리 3개, 100원짜리 합하면 이거 100원짜리하고 50원, 100원을 주는 경우도 50원짜리 2개 주면 100원을 주는 경우니까 이게 충돌이 돼서 바꿔줍시다. 어떻게 바꿔요? 100원짜리를 50원짜리로 바꾸는 거야. 그러면 50원짜리가 100원짜리 3개를 50원짜리 6개니까 원래 있던 50원짜리 3개랑 해서 9개의 느낌이고 그 다음에 10원짜리 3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50원짜리 9개로 돈을 낼 수 있는 방법은 10가지다 생각하면 되고 10원짜리 3개로 낼 수 있는 방법은 4가지 이렇게 되겠지. 거기서 한 가지는 돈을 안 낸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39가지 이렇게. 이게 B입니다. 그래서 A 빼기 B 이런 식으로 빼주면 되겠어요. 답은 24. 그 다음 60의 양의 약수 중에서 3의 배수는 몇 개냐? 그 다음에 그 3의 배수의 총합을 구하라. 아, 3의 배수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 문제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거는 그냥 공식에 대입하는 건데 그 중에서 꼭 3의 배수가 몇 개냐, 그리고 그것을 합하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무슨 말이겠지? 그러면 600을 소인수 분해를 해봐. 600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3승, 3의 1승, 5의 2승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 중에서 약수의 총합, 약수는 총 몇 개냐 그러면 원래대로 물어봤다면 약수 개수는 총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봤다면 2의 3승이니까 3에다 1을 더한 4 곱하기 3의 1승이니까 2 곱하기 5의 2승이니까 2를 더한 3 해가지고 24개 나와요 이렇게 할 텐데 이건 전체 약수 개수고 우리는 3의 배수의 약수 개수를 구해야 돼요. 3의 배수. 3의 배수가 몇 개냐 이 중에서. 이 약수 중에 3의 배수가 몇 개냐 이거지. 그럼 3의 배수는 기본적으로 3이 곱해져 안 곱해져? 곱해지는 거지. 그러면 이 3을 잘 보세요. 이 3을 여기다가 빼요. 빼놔. 그러면 2의 3승 곱하기 5의 2승만 남겠지.
그럼 요것이 요런 숫자가 있었다고 쳐. 그럼 요놈의 약수 개수는 몇 개 나오겠어? 3에다 1을 더한 4 곱하기 2에다 1을 더한 3, 12개 나오겠지. 이게 3의 배수야. 왜요? 왜요? 이 12개 앞에 뭐가 있니? 3이 곱해져 있으니까. 3을 곱하면 되니까. 요 놈의 약수 중에 1도 있을 거 아니야. 거기다 3을 곱할 거고, 2도 있을 거 아니야. 거기다 3을 곱할 거고, 3을 다 곱할 거니까. 요 아이의 약수가 있겠지. 12개가. 이 숫자가 얼마야? 이 숫자가 300이잖아. 300. 200이잖아. 200. 그러면 이 숫자의 약수를 쓰면 1, 200, 2, 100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냐. 이게 몇 개가 나온다는 얘기냐? 12개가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지? 난 거기다가 3을 곱할 거야. 그러면 3, 6, 300, 600. 결국 3의 배수의 개수가 이 개수랑 같은 거야. 왜? 3의 1승이 중간에 있으니까 3의 1승을 무조건 3의 배수가 되려면 3의 1승을 무조건 포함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 3의 1승을 제외한 2의 3승 5의 제곱으로 만든 약수가 있을 거 아니야. 요 약수들에다가 내가 전부 얼마를 곱해준다고? 3을 곱해줄 거야. 그러면 이것이 뭐가 될 거야? 3의 배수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개수니까 결국 이 개수가 3의 배수의 개수가 되는 거야. 좀 어렵지? 그래서 약수 개수는 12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 합하면 얼마니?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3의 배수의 합이니까 여기다 곱하면 이거 3이 되는 거지. 정확히 말하면. 여기다 3을 곱해주면 얼마가 돼? 6이 되겠지. 여기다가 3을 곱해주면 300이 되고, 여기다 3을 곱해주면 600이 되고, 이 개수가 우리가 원하는 지금 3의 배수의 개수 12개. 그건 이 개수랑 같으니까 12개를 한 거고, 문제는 뭐다? 그 총 합을 물어본 거야. 그러면 이걸 다 더해야 되잖아. 그지? 이걸 다 더하라는 얘기잖아. 이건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3으로 묶어버리면 1, 2 쭉쭉쭉쭉 100, 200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건 뭐야? 요 합을 구하면 되지. 요 합. 응? 요 합을 구해가지고 3을 곱해주면 되지. 요 합이라는 것은 바로 뭐야? 요놈의 약수의 합이 되는 거야. 요놈의 약수의 합은 어떻게 구해? 1 더하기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곱하기 1 더하기 5의 1승, 5의 2승 이렇게 될 거야. 알겠어? 여기다가 3을 곱해주면 돼.
요걸 계산하면 465거든. 그래서 요 아이의 합이, 요 약수 12개의 합이 465고 3의 배수는 거기다 3을 곱해서 나온 이 숫자들의 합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3을 다시 묶은 거와 똑같아서 3 곱하기 465 이렇게 해가지고 5가 되고 9가 되고 13. 그래서 1395라는 약수의 총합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조금 지랄 같지만 이해 안 되면 안 풀어도 상관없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600의 양의 약수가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보면 좋을 텐데 그 중에서 3의 배수가 몇 개냐 물어봤어. 그러면 3을 꼭 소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니까 3을 소인수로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야 되니까 3을 기본으로 하고 나머지 2의 3승 5의 제곱을 쫙 깔아. 거기다 다 3을 곱해주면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3의 배수가 되는 거야. 개수는 요 개수나 요 개수나 3을 곱하기 전이나 안 곱하기 전이나 개수는 똑같이 요놈의 개수를 세면 되고, 합할 때는 3으로 묶어서 요걸 다 더한 거에다 3을 다 곱해놓은 상태니까 3으로 묶어주면 요것들의 합, 즉 요 약수의 총합 465에다가 3을 곱해주면 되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오케이? 수고했어.